해외 쇼핑할 때 배대지 어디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새롭게 바뀐 지에스피 리뉴얼 사이트의 다양한 혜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하나, 부가세 환급으로 받은 예치금은 현금으로 즉시 인출이 가능하게 되었어요. 둘, 그동안 쌓인 내 예치금으로 관부가세 대납이 가능하게 되었어요. 별도의 수수료도 없답니다. 셋, 천 유로 이상 물품에는 수출신고 비용 오십 유로가 발생했었는데 지에스피에서는 단 오만 원으로 오케이랍니다. 넷, 회원 등급별로 최대 십삼 퍼센트까지 배송비 할인 적용이 된답니다. 건수가 많은 사업자 회원에게는 너무 좋은 혜택이에요. 다섯, 이제는 식품 구매 인보이스도 부가세 환급이 가능해졌어요. 식품 구매할 때도 부가세 환급 놓치지 마세요. 여섯, 신규 회원 가입 시 십 퍼센트 할인 쿠폰 즉시 증정. 일곱, 폴리백으로 물품 부피를 줄여보세요. 폴리백 신청 시 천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여덟, 한 개 신청서에 여러 개 박스가 입고되는 멀티박스를 무료로 진행해준대요. 휴, 혜택이 끝도 없네요. 더 많은 혜택과 이벤트가 있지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직접 새로워진 지에스피 사이트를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아끼는 배대지. 지에스피에서 새로운 혜택과 함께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Thank you.